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배터리 스펙을 비교해달라는 댓글이 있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저도 데이터를 보면서 흥미로운 부분이 있어서 설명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차를 기반으로 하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기아차를 기반으로 해볼 텐데 아마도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현대나 기아는 알맹이는 같고 디자인만 다른 라인업이니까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대로 아반떼, 쏘나타, 그랜저 3개 세단, 그리고 코나, 투싼, 싼타페 3개 SUV 총 6개 하이브리드 모델의 모터와 배터리 사양 제원을 준비해봤습니다. 참고로 싼타페는 가장 최근에 출시된 5세대 MX5는 현재 제원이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전 세대인 싼타페 TM 데이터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최대 파워의 충전 뒤에 가로는 최대 방전 대비 몇 퍼센트인지를 나타내었습니다. 사실 이 6개 차종을 표로만 보면 이해가 잘 안 되시죠? 그래서 비슷한 차급을 좀 모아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배터리 용량을 보려면 정격 전압과 정격 용량을 곱한 정격 에너지를 봐야 합니다. 아반떼와 코나가 1420W시고 나머지 4개 차종은 모두 1485W입니다. 다만 이 나머지 4개 차종 중에서 쏘나타의 모터만 270V 전압 시스템을 이용하고 나머지 3개 차종 그랜저, 투싼, 싼타페는 250V 전압 시스템의 모터를 사용합니다. 참고로 여기 있는 6개 차종 중에 모터와 배터리 스펙이 완전히 동일한 것은 그랜저, 투싼이고 나머지는 조금씩 다 다릅니다. 먼저 모터와 배터리 제원이 같은 아반떼와 코나를 보면 이마저도 완전 동일한 것은 아닙니다. 작동 전류가 아반떼는 플러스 마이너스 300인데 코나는 플러스 마이너스 250A죠. 참고로 아반떼나 코나의 모터 전압 시스템 제원은 공식적으로 나온 데이터는 아니지만 배터리 정격 전압이 240V라서 추정치로 적었습니다. 아반떼와 코나의 최대 파워를 보시면 충전 파워가 방전 파워의 92%로 높은 수준입니다. 나머지 차종들은 76에서 80%인 것을 감안하면 회생제동해서 충전하는 배터리 전력이 높은 편에 속하죠. 다만 방전량 대비 높은 충전율을 보여준다는 것이지 수치로만 보면 파워 자체가 높은 것은 아닙니다. 다음으로 쏘나타와 그랜저, 싼타페를 비교해보면 배터리 전압, 용량, 에너지는 같은데 최대 파워나 충전량은 쏘나타가 상대적으로 낮은 편입니다. 모터 전압 시스템에서도 의아한 부분은 전압 시스템이 250V가 아니라 270V인데도 최대 출력이나 최대 토크는 오히려 떨어지는 편이죠. 물론 그랜저나 싼타페가 쏘나타 대비 공차 중량이 더 높으니까 더 강한 출력의 모터가 필요한 것은 맞는데 전압도 낮으면서 출력과 토크가 더 높다는 것은 고효율 모터를 사용했다기보다 상대적으로 더 많은 전류를 사용하도록 세팅되어 있다고 보는 게 맞겠죠. 배터리의 작동 전류는 싼타페나 쏘나타나 똑같이 플러스 마이너스 250A인데 싼타페 하이브리드 모터 출력이 더 높다는 것은 작동 전류 범위 안에서도 쏘나타 대비 싼타페가 더 높은 수준으로 작동 전류를 세팅했다. 그렇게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랜저, 투싼, 싼타페 이렇게 3개 모델을 모아봤는데 그 이유를 아신다면 차를 좀 아시는 분이실 것 같습니다.
이 차종들의 공통점은 쏘렌토 하이브리드 때부터 써왔던 1.6 터보 하이브리드 스마트 스트림 엔진을 썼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터 최대 출력이나 배터리 제원도 거의 다 동일한데요. 다만 싼타페는 배터리 작동 전류가 플러스 마이너스 250A로 상대적으로 낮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그랜저와 투싼은 제원상으로 완전히 동일한 모터와 배터리 스펙이고, 그 외의 차종들은 각각의 모델의 주행 특성을 고려해서 모두 조금씩 다른 세팅을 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현대자동차 하이브리드 차량의 모터와 배터리 제원 정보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